부동산 정보 혼돈의 시대.
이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제가 거기 서 있는데요.
정신없이 쏟아지는 정보를 헤치며 집을 구해야만 했던 사람들.
이 뭐 부동산 넘어 산이네. 집값이 뭐 이리 다 비싸노? 저 먹고.
내리시죠.
아따 뭐 잘생겼네. 왜요? 그 누구신데요? Are you having a hard time finding a house that meets your requirements? 예? 조건에 맞는 집을 찾기 힘들어 고민 중이시군요. Listen! 아, 깜짝이야. 잘 들어. 꿀매물 소르테 소르테 이거지. 뭐 진짜 뭐 꿀이네 꿀.
꿀매물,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을 찾아주는 주문.
이번에 계약하려는 아파트 가격이 오를까? 아, 뜨거워.
나오시죠.
뭐야?
It's so cold.
냉장고에서? 냉동인간이야?
Would you like to be informed on the future market price?
네? Price?
미래 시세를 알고 싶나요? 예측 시세. 얼마? 얼마?
오, 미래에서 오셨어요?
꿀시세, KB시세, AI 예측시세, 빌라 시세 모두 보는 주문.
너튜브 초록창. 내가 이거 지금 나보고 이걸 다 보라는 거야? 어? 아이씨!
튀어나오시죠.
어? 저게 문이었어?
Don't touch me.
쟨 또 뭐야?
Do you have any apartment complexes that you're curious about?
뭐라는 거야?
What?
궁금한 단지가 있으신가요?
있지?
<laughs> 꿀단지 싹 다 모아.
싹 다 모았네.
꿀단지, 단지 정보를 한 곳에 싹 다 모으는 주문.
하하하하하. 이거 물건이군요.
복잡한 부동산 정보 속 한 줄기 빛이 된 리브 부동산. 모두 외쳐봐요. 부동산이 쉬워지는 주문. 리브 부동산. 부동, 부동, 부동.
빌라 시세. 그것도 당연히 리브 부동산이지.